추리 문제 가스 사고로 위장된 살인. 당신의 추리는? 역사상 가장 치밀한 살인 사건 중 하나가 있습니다. 천구백 년 보스턴, 존경받던 한 박사가 자신의 연구실에서 죽은 채 발견됩니다. 현장은 가스 냄새로 가득했고 처음에는 단순한 가스 사고나 비극적인 자살로 보였습니다. 하지만 제 눈에는 뭔가 석연치 않은 점들이 보였습니다. 결정적인 힌트 세 가지입니다. 힌트 한, 발견 당시 가스버너와 연결된 고무관이 비정상적으로 길게 늘어져 있었고 심지어 벽에 테이프로 단단히 고정되어 있었습니다. 단순한 사고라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요? 힌트 이, 박사는 평소 자신의 모든 재정, 거래와 일정을 작은 수첩에 꼼꼼히 기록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